마굿간, 영천 김덕겸. 시끄러운 인적소리 멈추고 불안과 절망의 늪에 빠진 사람들, 여기저기 통곡과 한숨뿐일 때 어느 날 들려온 소망의 소리 있으니 베들레헴 마굿간 소식이라네. 이름 모를 이의 허름한 마굿간, 종들도 잘 수 없는 짐승의 집, 베들레헴 마굿간에 기쁜 소식 덮였으니 생명의 구주 이곳에 나셨다네. 화려한 왕궁도 웅장한 여관도 있건만 어둡고 냄새나는 허름한 마굿간에 생명의 구주 나셨으니 겸손의 왕이라네. 하늘 영광 버리시고 겸손의 옷 입어 마굿간에 오신 주님, 허물과 죄의 늪에 빠진 이들 은혜의 빛으로 덮었으니 생명의 왕이라네. 어둡고 허름한 마굿간, 생명의 주님 모셨으니 너는 복된 자여라. 마굿간에 탄생하신 주님, 겸손하신 주님 마음 품게 하소서. 평생 모시는 마굿간 되게 하소서.